오늘 사무엘하 5장 말씀을 통하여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사무엘하 5장은 아주 의미 있는 장인데요. 바로 남유다의 왕, 한 지파의 왕으로 머물렀던 다윗이 드디어 전체 12개의 지파 통일왕국의 왕이 되는 장면입니다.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은 궁극적으로 승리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살아가면서 우리의 모습을 보면 이게 과연 하나님 백성인가 싶을 때도 있어요. 이게 과연 승리하는 게 맞나 싶을 때도 있어요. 넘어지고 깨지고 또 실패하고 또 안 되고, 왜 하나님의 뜻은 내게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는 것일까? 남들은 예수 믿고 뭐 성공했다고도 하는데 잘 됐다고도 하는데 와, 금방 병도 낫고 금방 시험도 턱턱 붙고 원하는 것들이 다 된다고 하는데 왜 나는 하나님을 믿어도 이렇게 더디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걸까라고 하는 모습을 우리가 안타까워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말씀은 궁극적으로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잖아요. 사무엘하 초반에 하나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붓는데 그 긴 시간이 지나서 지금 사무엘하 5장에 와서야 왕이 된단 말이죠. 우리 생각에 왕으로 기름 부음 받으면 곧바로 왕이 돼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시간이 한참 지나요. 게다가 수많은 사건이 지나고 수많은 죽을 위기를 거쳐서 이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 방법으로 다윗이 왕이 된단 말이죠. 여러분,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너무 빠르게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을, 또 하나님의 섭리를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길고요. 또 우리 인생이 다 지나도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런데 그 뜻은 우리를 지나서 우리의 다음 때에 이루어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10절 말씀은 우리에게 그러한 하나님의 뜻이 있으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여기서 원문에는 뒤에 있는 말이 앞에 있어요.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갔다. 자, 다윗이 걸어갈수록 점점 커졌다. 이게 문장의 앞에 나와요. 원래 히브리 문장에서는. 그런데 우리나라 문장은 그걸 뒤로 빼버렸죠.
왜냐하면 그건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현상에 불과하고 그 현상 속에 들어있는 실상이 뭐냐, 과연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갔던 원인이 뭐냐, 다윗이 점점 그렇게 힘있게 점점 커졌던 이유가 뭐냐, 그것을 우리말 성경은 앞에 드러내고 있어요. 그것이 뭐예요? 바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죠. 노란색을 들고 표시해 보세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여기서 말하는 여호와께서 함께 계셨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임마누엘 아닙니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즉 하나님이 멀리 어딘가 계시는 분이 아니라 그분은 함께 계시는 분이다. 우리의 고난과 역경 속에 함께 계신다는 거죠. 다윗이 그동안 그 긴 시간 동안 왕으로 부름을 받고서도 왕위에 오르기까지 그 많은 시간을 힘들고 어렵고 죽을 것 같은 그 시간 동안에 하나님 어디 계셨나? 그와 함께 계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와 함께 계셨는데 그분이 누구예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하는 이 표현이 여러분 성경에 많이 나오지 않아요. 언제 나오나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체바오트라고 하는 이 단어는, 체바오트는 군대거든요. 모든 군대의 하나님, 모든 군대를 일으켜 모든 군사적 역량을 모아서 결국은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나타낼 때 여호와 체바오트가 쓰입니다. 모든 군대와 모든 별들과 모든 세상의 주인을 말할 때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라고 표현하는데 그분이 어디 계세요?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함께 하실 때 우리도 온 세상의 만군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에 동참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만군의 하나님이 여호와와 함께 계셨다. 그랬으면 여러분 다윗이 어떻게 해야 돼요? 만군의 여호와, 여호와 체바오트가 함께 하시면 다윗이 순식간에 강해져야죠. 다윗이 단번에 강성해 가야죠. 순식간에, 단번에, 또는 뭐 눈 깜짝할 새에 강성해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해요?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자, 점점에 동그라미 한번 해보세요. 점점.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그러면 하나님 믿으면 순식간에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 별안간에 단번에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분명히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우리는 어떻게 강성해져 가요? 점점 강성해져 간다. 여러분, 이 점점이라고 하는 게 순식간에 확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한 번은 내려갔다가 또 원상회복됐다가 또 내려갔다가 또 조금 나아지는 것 같다가 훅 내려갔다가 좀 좋아지다가 또 훅 내려갔다가. 여러분, 이게 우리 인생이 어떤 그래프를 그리기가 되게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이러한 순식간에 올라가는 가파른 그래프가 아니라 이 나선형 그래프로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나선형으로. 그러니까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하는데 결국에는 우리의 나가는 방향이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점점 강성해져 가더라. 즉 우리의 사업이 한 번에 훅 잘 되는 게 아니라 어렵고 어렵고 어려운데 나중에 돌아보니까 아, 하나님 여기까지 우리 인도하셨네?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의 건강의 문제도 한 번에 병이 낫는 게 아니라 어렵고 어렵고 어렵게 왔는데 돌아보니까 여기까지 하나님 인도하셨네? 이렇게 되는 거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우리가 단번에 뭐 2배로 5배로 10배로 이렇게 커지는 게 아니에요. 때로는 마이너스가 되기도 하고 때로는 뭐 얼마 안 늘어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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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아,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와 함께 하셨다라고 인정하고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 마음에 꼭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 바로 인내입니다. 인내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참아낼 줄 아는 것, 견뎌낼 줄 아는 것. 여러분, 그게 바꿔 말하면 생존하는 능력입니다. 우리가 인내심이 없으면요, 하나님 믿는데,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왜 이거밖에 안 되지? 훅 꺾이는 거예요. 거기서 꺾이면 다시 일어서기 힘들어요. 그런데 우리가 인내심을 가지면 이 점점을 믿을 수 있어요. 점점. 정말 보이지 않게 조금씩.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섭리대로 가고 있음을 믿는 거예요. 그렇게 믿을 때에 다윗이 드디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고백하게 되는 거죠. 그것을 어떻게 알아요? 혼자 아는 게 아니죠. 대외적으로 나라 밖에서 그를 인정하는 소식과 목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11절입니다. 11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그랬어요. 자, 여러분, 이 사무엘하 5장에서 중요한 단어가 몇 개 나오는데 그것이 뭐냐면 바로 그동안 사울이 죽었는데, 사울 왕이 죽었는데도 돌아오지 않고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과 그 아브넬 편에 서서 11지파가 따로 나라를 만들었죠. 다윗을 배제하고 그들이 돌아와서 다윗에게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라고 한 장면이 이 사무엘하 5장의 초반인데, 그 장면이 뭘 보여주냐면 국가가 이루어질 때 필요한 백성을 보여줍니다. 백성. 그리고 그 다음에 초반에서 이어진 내용이 뭐냐면 다윗이 여부스 사람들을 쳐서 예루살렘을 함락하고 그 예루살렘 성의 이름을 다윗성으로 바꿔요. 거기에 이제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국가의 또 한 가지의 요소인 국토, 땅을 회복하는 거죠. 자, 백성이 생겼어요. 그리고 땅이 생겼어요. 그 다음 필요한 게 뭐예요? 바로 통치권이죠. 근데 이 통치권은 자기 혼자만 주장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 통치권이 주어지고 확인되려면 주변의 강대국에서 그것을 인정해 줘야 돼요. 이스라엘보다 강한 나라가 그것을 인정해 주어야만 국제관계 속에서 통치권이 확보가 되고, 그래야만 국가의 3대 요소인 땅과 백성과 통치권이 완전히 구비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 통치권이 구비되는 장면이 바로 11절인데, 두로왕 히람은 이 당시에 굉장히 강대국이에요. 이스라엘은 정말 그에 비하면 작고 보잘것없는 나라. 오죽하면 이스라엘 땅에는요, 궁궐을 지을 나무가 없어요. 궁궐을 지을 그 나무가 없어서 제대로 된 나무를 구하기도 어려운데, 지금 두로왕 히람이 뭘 보여줍니까? 다윗에게 첫 번째 사절들을 보내죠. 사절들. 동그라미 한번 해보시겠어요? 사절을 보냈다고 하는 것은 국가 대 국가로 이제 두로가 이스라엘을 인정하는 거예요. 두로왕 히람이 역대기에는 후람이라고도 나오죠. 히람, 후람 같은 사람인데, 이 히람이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같은 동급으로 인정하면서 그들에게 사절을 보냈다. 이 사절들이 국가적인 관계를 인정하는 거고요. 그 다음 뭘 보내요? 백향목을 보냈다. 백향목은 두로가 자랑하는 가장 귀한 보물입니다. 그 당시에 이 두로에서 나오는 키 크고 단단한 썩지 않는 내구성 있는 백향목은 모든 나라에서 탐내는 보물이었어요. 이 백향목을 보내준 거예요. 근데 백향목만 보낸 게 아니라 뭘 보내요? 목수도 보내요. 석수도 보내요. 즉 우리로 말하면 대형 건설사가 온 거예요. 뭐 현대건설, 대우건설 뭐 이런 건설사를 보내줘서 이 나무를 보내줘도 어떻게 다룰 수가 없다니까요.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런데 이런 초대형 건설을 처음으로 해볼 수 있도록 새로운 문명이 지금 이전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로. 왜요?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다윗을 한 나라의 왕으로 인정하고 그 왕에게 걸맞는 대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당신에게는 온전한 나라의 통치권이 이제 세워질 것이니, 이제는 당신이 이전에 살던 집, 이전에 살던 궁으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궁을 지을 수 있도록 왕에 합당한 통치권을 발휘할 수 있도록 내가 도와주겠습니다라고 두로의 왕이 그에게 특별한 선물을 보낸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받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점점 강성해지는 하나님 백성이 될 때 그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적인 증거로만 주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외적으로도 나보다 훨씬 더 강해 보이고 나보다 훨씬 더 높아 보이고 나보다 훨씬 더 대단해 보이는 그 사람이 나를 인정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보고 인정하게 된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높이시는 과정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높이시는 증거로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중에 그냥 천국 가서 나중에 죽어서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천국 갈 수 있겠지가 아니라 이 땅에서 먼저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증거가 드러나게 된다. 즉 천국은 언제가 나중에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천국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증거를 이 땅에서부터 우리는 보여주며 증명해내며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꿈과 소원이 있다면 내가 점점 강성하여져서 그걸 누가 보느냐? 내 주변 사람들이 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그게 우리의 분명한 기도 제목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는 누가 또 들어갑니까? 우리의 자녀들이 들어가죠. 우리의 자녀들, 우리 아들, 딸들, 우리의 사위와 며느리와 우리의 손주들이, 아, 우리 아버님, 어머님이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분이구나. 우리 아버님, 어머님이 믿는 하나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고 그분은 우리 아버님과 함께 계시고 우리 어머님과 함께 계셔서 우리 부모님이 이렇게 힘들게 사셨지만 점점 강성하여 가신 이유가 바로 하나님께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로마서 14장 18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데 한번 가볼까요? 신약으로 한번 가볼까요? 로마서 14장 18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로마서 14장 18절 우리 함께 신약성경 259쪽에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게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섬긴다고 하잖아요. 그리스도를 섬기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데 그러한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이게 우선이죠. 가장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죠. 그게 우리 삶의 이유고 삶의 목적이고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 부름받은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계획이죠. 1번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걸로 끝나지 않고 결과적으로 어떻게 된다고요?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는다.
이게 하나님 나라의 대원칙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려고 하는데 사람들에게는 점점 외면당하고 사람들에게는 점점 내가 손가락질을 받는다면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그게 과연 복음 때문인가? 아니면 나 때문인가? 연약한 나 때문에 지금 사람들이 하나님을 외면하고 믿지 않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섬긴다면 그것은 반드시 증거로 나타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주변에 멀어졌던 사람들을 가까이 불러 모으시고 하나님을 없다고 말하고 부인하던 사람들이 나를 통하여 점점점 하나님에 대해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려서 하나님께로 점점 점점 나오는 역사가 나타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동시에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며 받게 되는 부가적인 상급이에요. 물론 이게 목적은 아니에요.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예수를 믿는 건 아니에요. 어떻게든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켜 보겠다, 이게 우리 목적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러한 일들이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궁극적인 목적은 뭐냐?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점점 점점 강성해져야 되는 이유는 뭐냐? 그것은 무엇을 위한 것이냐? 오늘 사무엘하 5장으로 돌아오면 우리가 보고 있는 마지막 12절 말씀이 그것을 보여줍니다. 왜 그럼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고, 왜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왜 하나님을 지금 따라가고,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이런 복을 주시는가? 오늘 사무엘하 5장 12절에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아멘. 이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높이시는 궁극적인 이유이자 최종적인 이유예요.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서 우리가 점점 강성해져 가는 거 중요하죠. 그리고 그걸 통해서 사람들이 그걸 보고 우리를 칭찬하게 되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 중요하죠. 그러나 가장 중요한 목적이 뭐냐면 이거예요. 다윗이 알게 된 겁니다. 야다으, 깊숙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의 삶을 통하여 경험하고 알게 되었는데 뭘 알았냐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즉 다윗이 이름 없는 목동이었잖아요. 아무것도 아닌 자기를 세우셔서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셨는데 이것이 과연 뭘 보여주는 거냐면 아무 힘도 없던 자기를, 아무 자격이 없는 자기를 높이셔서 왕으로 삼으신 것은 뭘 드러내기 위한 거냐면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즉 다윗 한 사람이 아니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나님 보여주기 위해서 무엇을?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즉 한 사람이 아니라, 한 가문이 아니라 그 나라 자체를, 한 나라를 높이셔서 하나님이 사용하시고 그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즉 나 한 사람은 나 하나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나 하나로 하나님의 살아계심, 그분의 동행하심, 그분의 지켜주심을 나 하나로 보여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뭐가 드러나게 되는가? 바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과 그 나라가 높임받는, 그의 백성과 그의 나라가 하나님의 손을 통해서 높여져서 궁극적인 승리를 경험하게 되는 그 증거가 누구냐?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그의 백성, 그 나라, 그가 누구냐라고 하는 거죠. 이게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해요. 성경에 그의 나라, 그라고 3인칭으로 좀 적어놨잖아요. 이 그가 다윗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물론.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을 세우신 것은 다윗의 백성 이스라엘과 다윗의 나라 이스라엘을 위한 것이다, 그걸 높이기 위한 것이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더 많은 학자들이 뭐라고 해석하느냐? 여기서 3인칭 그는 다윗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을 높이신 것은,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삼으신 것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뭘 보여줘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높이신 것을 보여주고 그것을 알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담긴 하나님의 나라를 높이신다는 말은 뭐냐면, 단순히 왕으로 다윗을 세우셔서 왕으로 이제 등극하는 모습만을 보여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모습이 마침내 무엇을 보여주냐면 그의 후손, 다윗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 위에서 궁극적으로 사망 권세를 이기고 온전히 승리하시는 그 모습까지를 보여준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높아지는 것, 이 세상에 수많은 나라가 있고 수많은 권세가 있지만 그 가운데서 사망의 권세를 뚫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이기고 승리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높아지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지금 다윗을 왕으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수천 년이 지난 지금 우리가 사무엘하 5장을 읽고 있는 이유입니다. 아니, 다윗이 왕이 된 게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냔 말이에요. 다윗이 12지파 왕이 되고, 다윗이 예루살렘 성을 차지하고, 뭐 다윗이 두로왕 히람한테 뭐 백향목 선물 받고, 이게 우리랑 뭐가 중요하냐? 바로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위하여 그의 나라를 세우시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님의 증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사무엘하 5장을 보면서 우리에게도 일어나고 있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하나님 백성이고요. 우리도 하나님 나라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 그의 나라를 힘들고 어렵고 눈물 나는 상황으로 버려두실 리가 없다는 거예요. 비록 점점, 비록 눈에 보이지 않는 만큼, 그러나 하나님은 올바른 방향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는 마침내 승리할 것이고, 마침내 우리의 문제는 해결될 것이고, 마침내 우리의 질병은 치유될 것이고, 마침내 우리의 기도 제목은 하나님 앞에 응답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믿으면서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절대로 놓지 않으심을, 하나님의 그의 나라를 절대로 낮추지 않으심을 믿고, 하나님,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오늘도 우리 가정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오늘도 나의 간절한 소원 가운데 하나님 응답하여 주셔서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가 높아지고 마침내 하나님 백성이 승리하게 되는 것을 보여주는 증인으로, 이 시대에 하나님이 쓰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저를 높여주시고 하나님의 기도가 얼마나 하나님이 섭리하시는지 도우시는지 역사하시는지 많은 사람들이 보는 증인으로 세워주시옵소서 라고 우리가 기도해야만 하는 것이죠. 그렇게 될 때에 사무엘하 5장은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이어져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만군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의 삶이 점점 더 강성하여지는, 점점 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점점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점점 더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는, 그리하여 우리의 후대와 우리 주변 사람들이 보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통치하심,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우리를 통해 보여지고 우리를 통해 그분의 백성들이 승리를 얻고 또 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가 높아지는 그 위대한 일이 우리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이 그 오랜 시간 고생하고 힘들고 또 돌아가고 이렇게 되다 왕이 될 수 있을까? 하나님 뜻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 참 우리는 마음을 졸였는데 드디어 모든 이스라엘 12지파의 왕으로 등극하는 이 장면을 보면서 저희들, 아, 그렇구나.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 그가 점점점 강성하여 지는구나. 아무리 어려워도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는구나 하는 것을 저희는 오늘 같이 봅니다. 또한 두로왕의 히람이 그를 축하하고 축복하며 사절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주는 장면을 통해서 대외적으로도 인정받고 많은 사람들의 목소리를 통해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높임 받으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동시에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는 장면을 보면서 저희들, 아, 이렇게 살아야겠구나, 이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구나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이런 우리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을 건져주시고 또 그의 나라를 높이시며 하나님의 궁극적인 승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승리를 저희에게 다시 한번 보여주시고 알게 하시고 그것을 꿈꾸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저희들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가 높아지는 것을 저희들 기뻐하며 감사하며 그것을 찬양하며 세상 가운데 보여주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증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작은 승리에 기뻐하며 점점점 강성해지는 그 길을 걸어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보여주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포기하지 말게 하시고 끝까지 하나님의 승리를, 하나님의 온전한 계획을 붙잡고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높아지는 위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